네, 부천역 북부광장에 계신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이 가까이에 원미일동, 역곡 일, 이동, 춘의동, 도당동에서 딱 한 명 있는 서른세 살 젊은 청년 시의원 후보입니다. 민중당 기호 육 번 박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넓은 광장은 늘 가슴이 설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촛불의 광장에서 부당한 권력을 끌어내렸고, 우리는 또 이렇게 광장에 서서 주민들에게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지하다시피 저희 민중당은 많이 알려진 정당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득이 마이크를 들고 인사드리게 됨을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선거운동은 내일, 내일까지 해서 총 삼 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선거운동 저희 이야기에도 꼭 귀 기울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오십칠 년 닭띠이시고요. 이제 육십일인데 치매에 걸리셨습니다. 아버지가 치매에 걸리니까 온 가정이 재앙이 닥쳤습니다. 참 고통스럽더라고요. 아버지를 저희가 한 가정에서 책임지기가 너무 어려워서 결국은 요양원에 계십니다. 요양보호사 어머님들이 저희 아버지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 이런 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어머님들은 똥 치우는, 똥 기저귀 갈아주는 아주머니 취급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없으면 저희 아버지처럼 치매 걸린 어르신들은 어떻게 합니까? 나라에서 노인 복지를 책임져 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요양보호사 어머님들이 헌신적인 낮밤 가리지 않는 노력으로 지켜주고 계신 겁니다. 저는 웬만한 다른 그 어떤 누구보다도 요양보호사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최저임금 받는 비정규직입니다. 노인 복지를 책임지고 있는데 최저임금 밖에 못 받는 그런 비정규직이고, 더 나아가서 최저임금을 조금 올리니까 처우개선비를 깎아버려서 월급이 깎여버리는 이런 비참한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라에서 책임 못 지는 거 요양보호사들이 책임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대접해서 될 일입니까?
저 민중당 기호 육 번 박태우는 비정규직과 젊은 청년들을 대표하는 정당입니다. 사회 서비스 공단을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부천시에서 만든 사회서비스공단에서 당당히 고용되고 당당히 일할 수 있도록 함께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더 이상 처우개선비 깎이고 똥 치우는 아주머니 이야기나 들으면서 불안한 고용과 불안한 일자리에 살 수밖에 없는 요양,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을 지켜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노인 복지를 지키는 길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중당은 이처럼 비정규직이 직접 정치하는 공간입니다. 한국 사회 비정규직 얼마나 많습니까? 비정규직은 이미 팔백오십만을 넘어섰습니다. 저 또한 비정규직으로 오랜 기간 살았고요. 아르바이트하는 청년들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한 청소년들 대부분 다 비정규직으로 사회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다수의 사람들이 비정규직으로 불안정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최저임금 겨우 받으면서 온갖 꼼수를 다 부리고 있는 데서 월급 뜯겨가면서 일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잠시 후에 이곳 부천역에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 대표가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분은 본인 스스로 노동운동을 했던 사람이라고 말을 하지만 가장 반노동적인 정책을 펼쳤습니다. 최근에 국회에서 무슨 일을 했습니까? 최저임금을 깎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최저임금 깎는 꼼수를 합법화시켰습니다. 저